영화에서 네오는 매트릭스 게임으로 MODAL 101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있습니다. Modal의 뜻은 모드를 따르는, 모드는 양식, 형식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101은 매트릭스 1에 등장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의문의 메시지를 보며 당황해하던 네오. 그 순간 누군가가 찾아옵니다. 자신에게 해킹 프로그램을 의뢰한 지인이었습니다.
You're my savior, man.
You get caught using that.
Yeah, I know. This never happened.
네오는 초이를 돌려보내려는데 초이의 무리 중 한 여자의 흰토끼 문신을 보게 됩니다. 네오의 방 넘버는 101. 왜 그의 방 호수가 101인 걸까요? 바로 소설 1984입니다. 조지 오웰의 디스토피아 소설 1984에서 주인공 윈스턴이 사상경찰에게 고문을 당하는 방의 번호이기도 합니다. 1984의 세계가 빅브라더라는 거대한 시스템 하에 지배를 받듯이 네오가 있는 세계도 매트릭스라는 기계 시스템 하에 있다는 걸 상징하는 번호가 101입니다. 즉 MODAL 101은 빅브라더 같은 기계의 인간 지배 시스템 모드 매트릭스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Time to fly.
매트릭스4에서 새로운 모피어스는 날아오를 시간이라며 약을 건네는데 fly라는 대사도 매트릭스 1에 지나치듯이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Now, you look a little whiter than usual.
Were you not sure if you were awake or still dreaming?
It's called mescaline. It's the only way to fly.
결말에서 네오가 나는 것 의미합니다.
Now, you look a little whiter than usual.
Were you not sure if you were awake or still dreaming?
It's called mescaline. It's the only way to fly. You know, you need to unplug, man.
번역은 야 컴퓨터 좀 그만해라 인데 unplug는 컴퓨터 로그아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매트릭스에 접속된 플러그를 뺀다는 의미를 암시하기도 합니다. 토마스 앤더슨의 곁에는 주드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는 예수를 배반한 제자 유다를 상징합니다. 실제로 주드라는 이름은 히브리어 유다, 유다스에서 비롯된 이름입니다. 영화 속 상담사는 네오에게 불안할 때마다 손끝의 감각을 진짜라고 여기라며 치료를 합니다. 근데 손끝의 감각은 매트릭스 1에서도 이렇게 등장을 한 적이 있습니다.
This is the construct.
Right now, we're inside a computer program. This isn't real.
네오는 손끝으로 의자를 만지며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What is real? If you're talking about what you can feel, what you can smell, real is simply electrical signals interpreted by your brain.
왜 모피어스는 이러한 말을 하는 걸까요? 바로 데카르트입니다.
This This isn't real.
What is real?
이것은 데카르트가 주장한 회의론입니다. 회의론이란 우리가 경험하는 외부 세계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을 확신할 수 없다는 주장입니다. 영화 속 실제 육체는 캡슐에 있지만 기계가 우리의 감각을 속여 가상세계 매트릭스를 만들었듯이 감각은 우리를 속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데카르트는 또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악령을 기계와 프로그램으로 형상화한 것이 매트릭스입니다. 그리고 사악한 악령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데카르트의 유명한 말은 여기에 결론으로 활용됩니다. 상담사는 네오에게 감각이 진짜라고 알려주면서 현실을 회피하게 만듭니다. 매트릭스4의 여주 벅스의 함선 이름은 므네모시네.
Morpheus, what's happened to me?
Come with me. This is my ship, the Nebuchadnezzar.
느부갓네살은 고대 바빌로니아의 왕 이름인데 그는 예지몽으로 고통을 겪다가 미쳐버렸습니다. 배의 이름은 인류의 해방을 바라지만 오라클을 향하는 광신적인 믿음으로 시온의 학살을 이끌 뻔하는 모피어스의 우매함을 담아냅니다. 매트릭스4의 여주 벅스의 함선 이름은 므네모시네. 므네모시네는 그리스 신화에서 기억을 의인화한 신입니다. 또한 므네모시네는 지하세계인 하데스에서 기억의 연못을 관장하는 신으로 묘사되기도 합니다. 죽은 사람이 므네모시네의 강물을 마시면 전생의 기억이 되살아난다고 합니다. 벅스가 므네모시네의 함선의 함장인 이유는 그녀가 네오라는 선각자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Who the hell are you?
But a long time ago, you changed my life. Back then, I was just like any other copper top. But then I saw you. The real you. And you never felt.
왜 여주는 외벽 청소부일까요? 바로 라깡 철학입니다.
You believe that you are special.
매트릭스1의 외벽 청소부가 중요하게 등장을 한 적이 있습니다.
Employee understands that they are part of a whole. Do I make myself clear?
Yes, Mr. Reinhardt, perfectly clear.
이 장면이 기억이 안 나신다면 조금 더 앞에서부터 보겠습니다.
You're my savior, man.
You get caught using that.
Yeah, I know. This never happened.
I can't, I have,
네오는 초이를 돌려보내려는데 초이의 무리 중 한 여자의 흰토끼 문신을 보게 됩니다. 흰토끼를 따라서 클럽에 온 네오.
Hello, Neo.
트리니티는 자신을 소개하고 그들이 네오를 보고 있다면서 경고를 해줍니다.
My name is Trinity. I brought you here to warn you're in danger. It's the question that brought you here.
What is the Matrix?
It's looking for you.
다음날 회사에 지각을 한 네오. 회사에 지각한 네오는 유리창 청소부를 바라봅니다. 영화는 그냥 곧바로 회사 건물 외벽을 비춘 뒤 상사를 바라보는 네오로 컷 연결이 될 수도 있었지만 그 중간에 의도적으로 유리창 청소부를 넣었습니다. 영화는 왜 이 장면에서 유리창 청소부를 넣었을까요? 바로 라깡 철학입니다. 원래 이 유리창 청소 장면에는 워쇼스키 감독이 나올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안전상의 이유로 실현되지 못했지만 감독이 이 장면을 강조한 이유는 앞서 말한 메타코르텍스를 보여주기 위한 것도 있지만 라캉 철학도 있습니다. 프랑스 철학자 라캉은 현실이 언어의 범위를 벗어나지 못하며 언어가 주는 인공적인 이데올로기로 인해 인간은 본질을 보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물체를 책상이라고 한다면 공부를 하는 데 쓰이는 물건입니다. 그런데 이 물체가 식탁이라면 밥을 먹는 데 쓰이는 물건입니다. 수학적으로 보면 동일한 물체이지만 책상이라는 단어를 부여하면 공부를 하는 물건이 되고 식탁이라는 단어를 부여하면 식사를 하는 물건이 되듯이 언어라는 이데올로기에 의해서 존재의 용도와 본질은 이동됩니다. 그래서 라캉은 인간 사고에 기반한 언어이기 때문에 인간은 언어 너머의 본질을 보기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하였습니다. 영화는 감독의 언어입니다. 각본, 조명, 촬영, 음악, 편집 등 모든 요소들이 제작진의 생각에 맞추어서 창조된 세계입니다. 인위적인 세계임에도 불구하고 관객은 있음직한 현실처럼 느끼며 몰입을 하게 되는데 영화 감독이 등장하게 된다면 몰입감이 깨집니다. 워쇼스키 감독은 의도적으로 이 깨진 몰입감을 주려고 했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보는 영화가 감독이라는 인위적인 존재에 의존되어 창조된 것처럼 현실 또한 인위적인 편집에 의해 창조된 부산물이라는 겁니다. 영화가 현실이 아니듯이 현실도 본질이 아니라는 겁니다. 대뇌가 인식하는 너머의 세상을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메타코르텍스. 매트릭스4 리저렉션의 여주는 네오에게 현실 외의 세계를 알려주기 위한 존재로 등장하고 라캉 철학의 효과적인 전달을 위해 감독은 그녀를 자신이 나오고 싶었던 역할, 외벽 청소부로 설정을 했던 것입니다.
They want the truth, Neo.
그래서 진실을 인도하는 상징, 토끼 문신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매트릭스 레저렉션의 모든 장면에는 의미와 철학이 있습니다. 더 많은 상징과 철학이 궁금하시다면 건대 채널의 다른 영상들도 반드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화보는 건대였습니다.